서양 물봉숭아입니다. 이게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아프리카 봉숭아를 하기도 하고 임파체스를 하기도 하고 한 이름이 5가지 되는 것 같아요. 이 꽃말은 나의 사랑은 당신보다 깊답니다. 여기는 이제 위에는 분수대인데 <laughs> 시간이 안 돼갖고 분수가 안 쏘네요. 분수가 쏘면은 한번 그것도 촬영해갖고 한번 올리겠습니다. 임파체스 누기니아. 요것도 손에 물 들어도 됩니다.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. 근데 조금 있으면 요거 물을 분수대를 쏠 겁니다. 이것도 시간대별로 쏘니까 그때 촬영하겠습니다. 자, 분수가 이제 쏘기 시작합니다. 자, 팍팍 쏘세요. 여기는 몇 가지로 바뀐지 모르겠습니다. 저쪽 히비야 공원에는 24번이 바뀌던가. 저 높이 쏘세요. 임파체스 서양 물봉숭아입니다.